하트 두 개. 어, 어, 계속 말 시키려면 계속 재미없는 말 하시면은 저는 이제 가야 될 것 같아요. 아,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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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알겠어요. 그럼 다음에 만나요. 계속 말 시키니까 마이너스가 뜬다. 아, 결혼할 거예요? 한번 해보죠 뭐 오늘. 여기, 여기 우리 집도 있는데. 근데 마크 몇 점이에요? 아까 보니까 구백삼십 몇 점이었던 것 같아요. 저의 여자라고? 어디? 아니, 여자 아니었는데? 여자 아니었어요. 이 사람 남자였는데? 남자 아니야? 남자 아니에요? 남자 아닌가? 멀리 가서 위더 소환해보세요. 위더 소환하는 법을 모르겠어. 위더 소환하는 법이 뭐더라? 어, 어, 아, 안녕하세요. 우와, 머리가 진짜 멋있으세요. 금발이시네요. <clears throat> 금발 처음 보시나? 아, 예. 안녕히 계세요. <clears throat> 아까 그분이 여자였다고요? 어, 나 뭐 여자인 거를 못 봤지? 진짜? 그분? 그분 머리 노란 분? 누구? 댄스업은 나중에 해드릴게요. 제가 기억하고 있어요. 어, 되게 기분 나쁜가 봐. 계속 빨간 게 떠. 그쵸? 마인크래프트 모드는 다운받아서 그 마인크래프트 파일에다가 넣으면 돼요. 아까 그분이 제일 마음에 드는 것 같아. 야! 이분이 여자라고요? 이분 여자 아니에요. 이분은 남자랍니다. 요거, 요거는 결혼 안 했다는 뜻이에요. 요거, 요거. 어때서? 박하사탕님 안녕하세요. 어이구, 들이댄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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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이고. 만나서 반가웠어요. 저, 저 정말 심심했었거든요. 저희 마을에 이렇게 멋진 분이 오시니까 제가 너무 즐겁네요. <laughs> 그렇게 말씀해 주신다니 감사합니다. 우리 더 친해져봐요. 네. 좋아요. 전 너무 좋아요. 야, 멍멍아, 너는 어떻게 생각하냐? 월월! 마음에 들어요. 월월! 마음에 드는 사람 사귀세요. 아까 그 사람. 아까 그 사람. 그 사람이 마음에 들어요. 세은님 안녕하세요. 그러니까 그 사람이랑 지금 대화를 하고 있는데 자꾸 말을 걸면은 마이너스가 생겨요. 어디 갔지? 그분을 찾아야 돼. 아, 여기 있다. 아, 잠깐만, 여잔가? 머리가 길어요. 잠깐만, 잠깐만. 진짜 여자야? 진짜 여자야? 설마? 설마? 나는 남자라고 생각했는데.
여잔 것 같기도 하고. 어, 여자면 어떡하지? 여잔 것 같기도 하고. 김밥 사러 갈게요. 금방 오세요. 얍, 얍. 아, 어, 어. 여자야! 여자였어! 띠로리! 안 돼, 여자랑 결혼할 순 없어. 여자랑 결혼할 순 없죠. 이럴 수가. 내가 여자한테, 여자한테 말을 하다니. 맙소사, 맙소사. 감사합니다. 어떡하지? 친구들, 제가 여자한테 좋아한다고 고백할 뻔했어요. 남자 같은 여자한테. 아니, 여자야, 여자. 여자였어, 여자. 큰일 났, 큰일 났, 큰일 뻔했네. 큰일 날 뻔했어. 어, 여자였어. 어떻게? 그럼 남자를 찾아야 돼. 아까 그 노란머리 아저씨. 노란머리 아저씨한테 갑시다. 이 아저씨? 이 아저씨 나 싫어하던데. 아, 아, 이 아저씨는 수염이 너무 많아. 수염, 수염이 싫어요. 주토리님 안녕하세요. 어, 어, 아까 그 노란머리 아저씨 마음에 들던데. 노, 결혼하세요, 제발. 그래요, 결혼해야죠. 어, 또 누구 있냐? 이분은 남자겠지? 저기요! 저기요! 저, 저, 저랑, 저랑 대화 좀. 아이, 도망갔어. 우물 속에 들어가세요. 우물 속에 들어가면 어떻게 돼요? 우물? 결혼모드 까다로워요. 아, 까다롭구나. 아, 잠깐만. 그래도 아까 그 노란머리. 아, 노란머리가 마음에 드는데? 그, 그분 이름 뭐더라? 나 지금 상처받았잖아요. 아, 이분, 이분이라도. 여자한테 내가 고백을 할 뻔하다니. 그쵸? 아, 이분도 나랑 말을 안 하려고 그러네? 노란머리. 안녕하세요. 일단 그래도 말해보자. 안녕하세요. 아, 아, 마음에 드는데요. 제 수염이 어떠신가요? 아, 아, 제 수염, 수염이 너무 마음에 드는데 제가 참고로 수염이 이렇게 더부룩하면 조금 그래요. 아, 아, 그래도 제가 원하, 음, 음, 저는 수염을 너무 좋아하는데 그러시다면 뭐, 아, 이, 아이고. 반지 주면 안, 반지는 없었는데? 아니, 근데 그 아저씨 다 도망갔나 봐. 저 노란 아저씨밖에 없어. 수염 아저씨. 이 아저씨. 어, 이분이야, 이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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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분. 루이스. 아, 안녕하세요, 루이스 씨. 아, 저는 애니안이라고 하는데요. 아이, 오! 상처받았어. 아이, 이런! 나를 싫어하나 봐. 아, 저기, 루이스 씨. 저한테 말 시키지 마세요. 아, 제가 드리고 싶은 게 있어가지고. 에메랄드 어떠세요? 에메랄드? 에메랄드, 에메랄드. 여기, 에메랄드. 제가 드릴게요. 자, 여기. 에이! 비, 그건 좋으네요. 어, 에메랄드 주니까 좋아해. <laughs> 그렇죠.
에메랄드 주니까 좋아하네요. 에메랄드 하나 더 드릴까? 저기, 어, 참 멋있는 헤어를 갖고 계시네요. 어, 근데 저는 사람하고 말하는 걸 별로 안 좋아해서. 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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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도 저랑 한 번만 대화해 주시면 안 될까요? 에이, 저리 가세요. 아, 제가 에메랄드도 두 개나 드렸잖아요. 그건 그거고요. 아, 부끄러워서 그래요. 아, 그러시구나. 부끄러워서 그렇구나. 아, 예, 예. 어, 그래도 좀 마음에 드네요. 어, 계속 말 걸면 자꾸 싫어할 거예요. 잠깐 저리 가세요. 아, 네네네. 헐. 다이아몬드 주라고? 다, 다이아몬드? 실시간은 다음에 알려드릴게요. 지금 이거 끝나고. 님피아님 안녕하세요. 비싼 거 줘야지 좋아할 것 같은데 뭐 줄까요? 황금사과 줄까요? 황금사과? 어, 어, 날려넣어 버리고 황금사과 줘보자. 보석 주면 <laughs> 기면밥법 안 걸리나요? 그러게. 그러게요. 그럴 수도 있네. 이게 얼마일까? 어, 그분 어디 갔지? 애니아님 연기 잘하시네요. 네. 어! 도망갔어! 루이스 씨! 루이스 씨! 어, 루이스 씨 도망갔어. <clears throat> 다이아 효과가 엄청 커요. 다이아 블럭? 다이아가 있나? 우리 집에? 다이아 좀 갖고 와야겠다. 애니한 황금사과 만드세요. 네, 황금사과 만, 이거 황금사과예요. 지금 들고 있는 거. 이거 주면 좋아할지도 몰라. 이걸 줘보자. 주고 튀면 <clears throat> 목을 가다듬고 똑똑똑. 아, 누구세요? 아, 저 저기 하얀 집에 사는 애니안이라고 하는데요. 저기 드릴 게 있어서요. 음, 뭔데요? 따라오세요. 아, 예, 예. 여기 제가 하-, 황금사과를 가지고 왔는데요. 좋아하실 것 같아서 가지고 왔어요. 여기 드릴게요. 와, 이런 귀한 것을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거 줄까 말까? 여러분, 이 다이아 줄까요 말까요? 또 드릴 것이 있는 것 같은데 그 손에 있는 것은 무엇인가요? 그 반짝거리는 게 참 마음에 드는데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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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은 좀 줘보자. 저 루이스 씨! 아, 예. 루이스 씨! 저기 이것도 받으시겠어요? 이 다, 다이아, 이 다이아 드리기는 시, 야! 오! 네 개나 떴어. 되게 좋아한다. 되게 좋아해요. 되게. 어, 근데 말 거니까 바로 싫어해. 나를 바로 싫어하네. 에메랄드 두 개로 공략해봅시다. 저 루이스 씨, 이것도 마저 드릴게요. 우리 친해져봐요. 띠로리. 됐어, 됐어. 어, 됐어. 고맙습니다 하네요. 평생을 기억하겠대요. 그만, 그만 주래. 그만 주고. 그런 다음에 결혼 모드가 있나? 허그. 허그. 허그했어. 허그했어요. 그러면 이제 자, 우리 친구들 말대로 이제는 진짜 반지를 선물해줄 때가 온 것 같아요. 결혼 모드니까 반지를 끼고 결혼을 해야겠죠? 자, 어디 반지가 크리에이티브 모드 끼니까 여기 반지가 있는 거예요. 여기 반지가 여러 가지 있어요. 어, 저는 어떤 반지를 할 거냐면, 어, 요 반지를 합시다. 자, 이 반지를 선물해주면 우리 루이스 씨가 좋아하겠죠? 자, 청혼하러 갑시다. 제가 청혼하죠 뭐. 루이스 씨! 어, 반가워요. 무슨 일이세요? 할 말이 있어요. 저랑 결혼해주세요. 여기 반지를 받아주세요. 오, 좋아요, 좋아요. 당신과 결혼할게요. 사랑해요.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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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자, 이렇게 간단하게 결혼을 했네요. 오, 정말 예쁜 반지예요. 어, 우린 이제 부부가 됐군요. 자, 이제 남편에게 옷을 좀 갈아입혀 보도록 할게요. 여보, 옷이 너무 이상해요. 옷 좀 볼게요. 어, 요, 요, 어? 어디 갔지? 갑자기 남편이 사라졌어요. 어머, 루이스 씨! 어머, 어디 간 거야? 루이스 씨? 옷을 갈아입히니까 루이스 씨가 사라졌어요. 멍멍아, 혹시 루이스 씨 봤니? 우리 남편 봤니? 어떻게? 뭐야? 결혼하자마자 남편이 떠난 건 아니겠지? 철순아, 안녕? 안녕하세요. 무슨 일이에요? 뭔가 급해 보이는데. 아니, 우리 남편 루이스 씨 봤니? 내가 청혼하고 내가 반지도 껴주고 다이아몬드도 주고 에메랄드도 주고 별거 별거 다 줬는데 도망갔나봐. 어디 간 거야? 루이스 씨! 뭐야, 이런 게 어딨어? 어, 어디 갔죠? 여러분 어디 갔을까요? 어, 저기, 저기요! 혹시 우리 남편 봤나요? 남편이 누구신데요? 어, 루이, 루이스라고요. 저기서 본 것 같아요. 어, 혹시 저 뒷모습, 어! 남편! 루이스 씨! 왜 여기 있는 거예요? 보고 싶었어요. 어디 갔다 왔어요? 아니, 그렇다고 갑자기 그렇게 달려가면 어떡해요, 결혼하자마자. 아유, 사실은 옷을 자꾸 갈아입으라 그래서 귀찮아서 도망갔어요. 옷 입는 거 귀찮아요. 아, 그래도 예쁜 옷 입으면 좋잖아요. 아, 이거 말고 이것도 말고 예쁜 옷으로, 예쁜 옷으로. 이것도 싫고. 아이, 그만 입고 싶은데. 아, 이걸로 잠, 요거 요거 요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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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한 번만 더. 잠깐만. 어, 아이, 아이, 입어요. 아, 잠깐만. 아이, 아, 이제 그만했으면 좋겠어요. 아, 알겠어요. 그럼 이 체크 남방으로 입고 있어요. 어디, 어디서든 찾을 수 있게요. 좋아요. 그러면 우리 한번 아기도 가져볼까요? 아기 나와라. 야! 뭐야? It's a boy! 아들을 낳대요. 되게 웃기다. 자, 아들 이름 뭐로 하지? 우리 아이디 중에 우리 닉네임이 민트라는 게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자식 이름은 민트. 민트로. 민트야! 어, 민트 어딨지? 민트 없는데? 민트야! 멍멍아, 혹시 민트 못 봤니? 분명히 아들 낳았다고 돼 있는데?
아, 이거 첩첩산중이네요. 남편도 갑자기 막 도망가고. 아빠 닮아갖고 도망간 거 아니야? 어? 어디 갔지? 민트야! 혹시 우리 아이 봤나요? 저도 얼굴을 한 번도 못 봐갖고 어떻게 생겼는지 모르는데 혹시 남편 민트 봤나요? <laughs> 뭐야, 아기를 낳는데 아기가 어디 있는지 몰라. 아기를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이럴 수가. 저희 아기 봤나요? 저희 아기 봤나요? 저는 칼이 돼요. 어, 미안해. 우리 혹시 우리 민트라는 친구를 보면은 꼭 말해줘. 저기 우리 아이 좀 보면은 꼭 연락 좀 해주세요. 우리 민트가 낳자마자 어디 갔는지 모르겠어요. 어, 민트요? 알았습니다. 민트야! 민트야! 아유, 우리 민트가 없어졌네요. 친구들 어떤가요? 결혼 모드를 통해서 이 루이스 씨랑 결혼도 해보고 그 다음에 아기 민트도 낳았는데요. 어디 있는지 도대체 모르겠어요. 다음에는 꼭 우리 새 가족 만나도록 할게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그럼 친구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아, 옷 좀 그만 갈아입혀요. 아, 이게 제일 나서 그래요. 아, 이걸로, 이걸로 다시 한번 갈게요. 아, 친구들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애니한티비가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